구독자를 1,000명 정도를 만들고 나 같은 사람도 <laughs> 디제잉을 하니 누구나 디제잉을 할 수 있다.
예.
2개월 정도의 기간이 있어요.
예.
그 안에 가능할까요?
DJ 하는 거보다 구독자 1,000명 만드는 게 더.
디랩.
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제가 고민이 있어서 두 분을 좀 모셨는데요.
예.
지금 이 공간 디지털 뮤직랩이 휴관이어서 한 2개월 정도의 기간이 있어요.
예.
그 안에 가능할까요?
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오히려 DJ 하는 거보다 구독자 1,000명 만드는 게 더.
그러면 본격적으로 무대에 오르기 전에 그냥 혼자 집에서 연습한 기간, 수련 기간은
네. 네. 저는 한 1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클럽에서 데뷔를 했다는 측면까지는 한 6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저는 뭐 클럽 데뷔까지는 아니니까 그냥 하게 된다면 <laughs> 그냥 내가 연습한 걸 보여주겠다라는 마음으로.
네. 근데 사실은 DJ를 잘 하게 되는 거라면 엄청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, 내가 아는 음악을 상대방한테 뭐 들려준다?
네, 네, 네.
소개시켜준다? 그러니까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혼자 들으면 리스닝인데 틀어주는 행위 자체가 DJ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은 굳이 거기서 내가 막 화려하게 막 body skill 같은 걸 쓰고 스크래치 넣고 이런 게 아니라 난 노래를 플레이 해줘야지 띵 누르는 순간부터 DJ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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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너무 깊게 생각을 했나 봐요.
예, 잘 하는 거는 오래 걸릴 수도 있겠지만 그냥 DJ를 나는 하겠다라는 거는 마음가짐과 용기만 있으면 뭐 당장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아, 네. <laughs> 아, 마음가짐과 용기가 있었어야 되는군요. 영상에서 보는 DJ 모습에 흘러나오는 노래는 전자음악 느낌의 음악들이 많은데 그걸만 해야 되는 거예요? 그런 노래만 틀어야 되는 건 아니죠?
아무래도 영상으로 보고 이런 것들이 클럽이라는 공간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춤추고 이렇게 좀 그런 페스티벌 현장 이런 것들인데, 이제 DJ들도 그런 공간에 적합한 곡을 아무래도 틀게 되잖아요.
네.
뭐 어떤 노래든 뭐 가요로 DJ를 할 수도 있고, 뭐 전자음악 뭐 하우스나 이쪽을 많이 보셨는데 힙합 DJ도 나는 굉장히 큰 씬을 형성하고 있고, 뭐 어떤 음악이든지, 심지어 저는 예전에 클래식으로 DJ를 하는 사람에 대한 그 기사도 본 적이 있어요.
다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죠? 네네. 아, 네. 오,
DJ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저는 아주 기본적인 개념은 music selector라고 생각을 해요.
네.
그 공간과 상황에 맞는 음악을 사람들한테 들려주는 거예요. 내가 선곡을 해서 내가 알고 있는 음악으로.
네. 지금 해주신 말씀에서 아, 난 노래를 먼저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
맞아요.
어떤 노래를 들려드려야겠다라가 먼저겠구나라는 생각이.
예. 그게 제일 출발점이 되는 거죠.
아, 그럼 결론은 2개월 뒤에 디제잉 가능하다.
예. 아, 예.
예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땅땅땅
예.
네, 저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맞아요.
네.
그러니까 어떤 매력에 빠지신 거예요? 디제잉을 계속 하게 되는.
DJ들은 다 동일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냥 음악 애호가라고 생각을 해요.
네.
음악 자체가 너무 좋은데 그거를 내가 좋은 노래에 좋은 포인트가 있었으면 그 감정을 남들하고 공유를 하고 싶은데 이 DJ라는 직업은 매 곡마다 사람들하고 감정 공유를 할 수 있잖아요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
아, 오,
야, 이 노래 들어봤냐? 하면서 하나씩 던져주는 거죠, 사람들한테.
네네.
그래갖고 또 그 코드가 사람들하고 일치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이 음악을 좋아했다.
어, 네네. 네.
그러면은 뭐 막 저 갑자기 전율이
동의하시는 것 같아요.
예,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. 예, 내가 사람들한테 음악을 통해서 이런 에너지를 전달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디제잉을 통해서 전달했을 때 그게 또 사람들에게 통해서 그게 잘 전달돼서 사람들이 그걸 느끼고 있을 때 사람들이 들으면서 되게 행복하게 춤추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저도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.
아, 네. 음, 네네. 네.
뭐 이렇게 막 완벽하게 내가 해야지라는 것보다 이게 좀 아닌 것 같으면은 나 이거 믹싱 포인트 정확하게 모르고 어떻게 믹싱 한 번도 안 섞어봤는데 라는 두려움이 있더라도 차라리 믹싱이 조금 어설프더라도 사람들한테 더 통할 수 있는, 사람들한테 가깝게 갈 수 있는 음악을 다음 트랙으로 선곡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음,
예. 그래서 결론은 선곡.
DJ를 기술적으로 해야겠다는 거에 대해서 내려놓고 틀릴 수도 있다.
네.
이런 자신감과 그 다음에 그런 음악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제약도 너무 이제 가둬두지 마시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.
네. 아, 네. 아, 네.
네.
아, 내가 틀고 싶은 거 틀겠다.
네.
네.
틀려도 괜찮다.
네.
네. 그 생각으로 가보겠습니다.
음, 음, 음.